안녕하십니까. 건강부동산티비입니다. 제 지인이 지금 얼마 전에 분양권을 이제 구입하려고 그랬었는데 이 주택수 포함 시기를 착각을 했어요. 그래서 큰 손해를 이제 볼 뻔했는데 언론에서도 보니까 이제 이런 케이스가 몇 가지가 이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잘못하면 이 부분이 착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오히려 이제 법을 잘 아시는 분들이 무심히 생각했다가 이 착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례를 토대로 이 분양권이 주택수에 포함하는 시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이번에 부동산 규제 대책의 한 케이스로 취득세 적용되는 주택수 범위가 이제 개정이 됐어요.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좀 많이들 알고 계신데, 이 분양권이나 재개발, 재건축 이제 입주권, 뭐 주거용 오피스텔, 이제 모두 이제 주택수로 이제 포함되게 이제 개정이 됐는데, 그동안 이제 양도소득세 경우에만 입주권과 주거용 오피스텔을 이제 주택수에 포함했고, 취득세에서 이들은 이제 주택으로 보지 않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포함되게 바뀌었어요. 그리고 주택수에 이제 포함되는 분양권 및 입주권, 주거용 오피스텔은 그 적용 시기가 법 시행 이후인 팔월 십이일 이후 이제 취득하는 분부터 이제 적용되게 개정이 됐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알고 있는데 분양권은 이제 일반적인 개념만 생각을 하고 이 취득 시기를 잘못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, 이게 이제 실제 사례인데, 그러니까 A씨가 대전이 이제 지금 투기과열지구인데 이 조정지역 내에서 현재 지금 아파트를 이제 두 채를 갖고 있는 이주택자예요. 근데 내년 이제 십일월에 준공되는 도안 아파트에 이제 입주하고 싶어서 이번 달에 이제 팔억에 분양권을 이제 살려고 했었어요. 이렇게 이제 분양권을 사고 내년 십일월에 이제 입주니까 입주 전에 기존 아파트 두 채를 모두 이제 처분할 예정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분양권으로 들어가게 되는 집만 새로 이제 취득할 예정이었는데, 이 분양권이 주택수에 이제 포함된다는 거는 알고는 있었는데 이 취득 시기에서는 착각을 한 거예요. 이 분양권이 아직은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소유권 등기를 하고 입주하는 시점에 주택을 해당돼서 본인이 입주 전에 기존 주택을 처분만 하면 일 주택 취득세율이 적용된다고 착각을 했던 부분이에요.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한번 살펴보면, 이 분양권이 주택수에 이제 포함하는 시기가 언제이냐, 취득세 적용 시기가 언제이냐 한번 살펴보면, 해당 분양권을 취득하는 아파트에 이제 등기가 이루어지는 시점이 아니에요. 분양권을 사거나 계약하는 시점에 주택수로 이제 포함되고, 이 의미는 어떤 의미냐면, 이 A씨 같은 경우 분양권을 살 당시에 주택이 지금 두 개가 있었기 때문에 이 시점에 삼 주택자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시점에 분양권이 주택으로 포함돼서 조정대상지역 내에서 삼 주택자였기 때문에 이미 이제 분양권을 사는 시점에 적용세율이 십이 퍼센트가 이제 적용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세율이 실질적으로 내년 십일월에 입주해서 소유권 등기를 할 때 취득세가 십일 퍼센트 이제 적용을 받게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부분은 이제 착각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이 사례의 경우에 A씨가 만약에 분양권을 실질적으로 구입을 했다. 그랬으면 내년 십일월에 입주할 때 이 적용되는 취득세가 이 팔억에 이 개정된 십이 퍼센트 세율이 이제 적용이 돼서 취득세를 무려 구천육백만 원을 납부해야 될 이제 상황이었어요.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한 것처럼 일 주택자였다. 취득세가 한 천육백만 원 정도 되니까 무려 이제 팔천만 원을 손해보게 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큰 실수를 할 뻔했던 거죠. 이 부동산 대책이 하도 많이 나오고 세법에 대한 부분도 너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수학 공식 푸는 것 같고 복잡한 부분이 많이 있는데, 결국은 아무리 복잡해도 내가 지금 손해를 안 보기 위해서는 꼼꼼하게 하나하나 부분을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취득세 부분도 본인이 뭐 자금력이 있고 현금이 많고 본인이 분양권을 산 아파트가 삼, 사 년 후에 뭐 삼, 사억이 오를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어차피 취득세는 나중에 이제 양도차익 계산할 때 경비로 이제 차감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냈다가 이 양도소득세에서 혜택 받으면 되는 거예요. 그렇지만 일반적인 사람들한테는 이 팔천만 원 차이 나는 금액을 납부하게 된다는 거는 큰 부담이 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이제 체크를 해야 될 부분입니다. 그리고 분양권이 이제 취득세 포함 여부와 양도세 이제 포함 시에 이 시기별로 차이가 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우선 이제 분양권 취득 시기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 이전인 경우는 취득세 산정 시나 양도세 산정 시에 분양권은 주택수에 미포함돼요. 근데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분양권은 취득세의 경우에는 주택수에 지금 포함이 되게 이제 개정이 됐고, 양도세 산정 시에는 미포함이 돼요. 근데 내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는 취득세 산정 시나 양도세 산정 시에 모두 이제 주택수에 포함됩니다. 이렇게 시기별로 취득세, 양도세 부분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특히 분양권 구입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하셔야 손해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요즘 세법들이 너무 바뀌어가지고 하다못해 세무사들도 잘 모르겠다고 할 정도이고, 국토부에서도 뭐 큐 앤 에이, 뭐 국세청에서도 큐 앤 에이, 많은 자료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헷갈려요. 근데 아무리 헷갈려도 결국 손해보는 거는 개인이기 때문에 아파트나 이제 분양권이나 구입할 계획이 계신 분들은 이 세금에 대한 부분을 꼼꼼히 체크하셔야 됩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도 좋은 내용 알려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